체내 기생충을 없애려면 식단 개선이 가장 중요하다. 해로운 음식 섭취를 줄이는 것 외에도 감염 퇴치를 돕는 음식들을 먹는 방법이 있다. 체내 기생충 감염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흔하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중 대부분의 경우는 알아채지 못한다. 증상이 소화기 질환, 신경 질환, 짜증, 가려움 등 다른 질환과 비슷하기 때문이다. 이번 글에서는 체내 기생충 감염을 예방하고 퇴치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여섯 가지 자연 요법을 소개한다. 이제 살펴볼 음식들로 내장을 건강하고 깨끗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주의할 점우리 몸이 균형 잡히고 건강할 때도 기생충이 침입할 수 있지만 건강할 때는 보통 저절로 사라진다. 일반적으로 기생충 감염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유제품, 알코올, 설탕, 과당이 너무 많이 든 과일 섭취를 줄이거나 하지 않는 것이다. 동시에 신선식품과 발효식품 케피르, 요거트, 자우어크라우트 등 섭취를 늘리면 좋다. 또 다른 훌륭한 보충제로는 유산균이 있는데 이로운 미생물을 건강하게 유지해주기 때문이다. 이런 미생물은 기생충의 침입을 막아주는 동시에 면역체계도 강화한다. 기생충 감염을 퇴치하는 여섯 가지 자연요법 일. 마늘. 마늘은 기생충 감염과 모든 병원균, 바이러스, 진균, 박테리아 퇴치에 쓰이는 고전요법이다. 항생 능력이 뛰어나서 면역력이 낮을 때 최고의 천연 치료제가 된다. 마늘로 기생충 제거 효과를 보려면 생으로 먹어야 한다. 생마늘을 잘 소화하지 못한다면 토스트에 바르거나 가스파초에 듬뿍 넣어 마실 수도 있겠다. 다른 방법은 그 유명한 티베트인들의 마늘 치료법이 있다. 마늘 기름이 든 캡슐을 섭취할 수도 있다. 이. 파파야 씨. 파파야는 소화 기능을 조절하는 열대 과일이다. 그런데 이런 파파야의 잘 알려지지 않은 효능은 바로 씨의 기생충 제거 효과이다. 파파야 씨는 둥근 모양과 매운 맛이 특징이다. 파파야 씨는 다지거나 믹서기에 간 후 며칠 연속으로 공복에 먹어야 한다. 파파야 주스와 섞어 마셔도 된다.
삼. 호박씨. 호박씨에 들어있는 아미노산은 기생충의 움직임을 막아 배설시킨다. 따라서 호박씨는 매일 먹으면 좋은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다. 이미 기생충에 감염되었다면 매일 공복에 호박씨 서른 알을 먹는다. 갈아서 먹어도 되고 그냥 먹는다면 꼭꼭 씹어 먹어야 효과가 있다. 사. 생강. 맵고 시원한 맛이 특징인 생강에는 의학적 효능이 많아서 매일 먹어야 한다. 특히 여성들에게 좋다. 생강은 또한 기생충 감염을 퇴치하는 데 가장 효과가 좋은 향신료이기도 하다. 생강차나 생강을 넣은 과일즙, 오렌지, 사과, 배 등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겠다. 예방 차원에서 단 음식이든 짠 음식이든 음식에 생강가루를 뿌려 먹을 수도 있다. 생강은 맛을 더 살려주며 식감을 더 촉촉하게 해준다. 오. 정향. 정향은 고대 문명에서 매우 자주 쓰이던 치료법으로 그 맛과 향이 매우 강한 향신료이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그만큼 자주 쓰이지 않는데 효능이 잘 알려지지 않아서이다. 매일 아침에 정향 하나를 공복에 씹어 먹으면 강력한 항박테리아 효과로 기생충과 알 제거를 도울 것이다. 스튜 양념이나 디저트에 사용해도 된다. 육. 사과 식초. 마지막으로 사과 식초는 간단하고도 구하기 쉬운 기생충 퇴치요법의 재료이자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된다. 기생충 퇴치를 위해서는 물에 희석한 사과 식초를 공복에 적어도 끼니 삼십 분 전에 먹는다. 저온 살균으로 걸러지지 않은 순수 사과 식초를 먹기를 권한다. 그래야 사과 식초의 효소와 유산균이 그대로 보존되며 이로운 미생물을 회복하는 데도 도움을 줄 것이다.